수지야, 들어가야지 빨리. 그게 뭐야, 너 누워버리면 어떡해. <laughs> 들어가.
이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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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.
일로와, 일로와.
옳지, 옳지.
들어가자, 들어가자.
엄마. 가자, 가자, 옳지, 옳지, 옳지.
수지야, 일로 들어와.
아우.
들어가자. 눕지 말고 일로 들어와.
일어나, 일어나. 아우. 엄마 봐라.
이리 와, 들어가자.
이리 아빠한테 가, 빨리.
너
너, 너, 아유, 되지.
이리 와. 들어가자.
가자, 가자, 가자,
가자. 이제 들어가자. 어디가? 저놈. 아유, 게리는 착해. 아주 들어가서. 저 수지 때문에 아주 저. 아유, 게리 이뻐. 우리 게리. 수지야, 이리 와 빨리. 아, 저놈 여우 같은. 수지! 수지! 이리 와. 게리 얼마나 이뻐. 그냥 착착 들어오고.
가자, 가자. 안돼, 안돼. 가자, 가자. 아우, 아우, 가자. 가자, 가자. 가자. 가자.
아휴, 먹을 거 주니까 이제 들어가네. 여우 같은.
응, 가자. 가자.
어휴, 여우 같으니라고.
아우, 좋다.